저는 오늘 베트남 갈 거예요. 기분 안 좋아요. 가기 싫어요. 왜냐면 요즘 오빠랑 먹어.
<laughs> 먹어.
아, 나 반 먹었어. 오빠 이거.
짬안 거 좋아해. 더 먹어.
아빠 머리 먹어.
오빠 머리 먹으라고? 짬안 새우 머리 먹잖아. 빨리 먹어. <laughs> 그거 먹는 거야. 안 추워?
춥지? 장난? 아, 얼음 됐어.
<laughs> 손 얼었어? 짬안 빈지영 가고 싶지?
빨리 먹어줘.
<laughs> 빨리 먹어. 추워? 알았어, 오빠 다 먹어. 짬안이 좋아하는 훠궈집 왔습니다. 공주 많이 먹어. 오빠가 만들 수 있어.
먹어야지.
어때? 너무 맛있지?
내 스타일이야.
짬안 스타일 아니야?
내 스타일.
요리 잘하지?
맨날 요리해줘?
와, 오빠 요리 못해.
<laughs> 많이 먹어, 오빠. 요즘 많이 안 먹어.
빈지영 가서 옷 벗어야 돼.
누가 봐?
짬안 오빠 몸 좋으면 옷 벗어 이러는데 요즘 몸 안 좋으니까 빨리 옷 입으래.
<laughs> 어이없어.
역시 되지.
요즘 아니잖아.
<laughs> 그죠? 제가 여행을 끝나면은 한국에서 영상 편집을 하고 일을 하기 때문에 좀 바빠서 어머니 아버지가 짬안 심심하다고 짬안 데리고 월미도 왔습니다 지금.
데이트 잘 하시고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 보내세요.
됐어?
어. <laughs>
맛있어?
지쭈, 지쭈.
<laughs> 이거 짬안 좋아하는 거지. 오늘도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아, 근데 왜 불쌍한 척해?
이상하지?
개그맨.
오늘 여기까지. 바이바이.
좋지, 자. 뿅!
더 먹어. 더 먹어. 짠! 짠짠. 오랜만이에요. 오늘 재훈 오빠 일하러 갔어요. 저 혼자 집에 있어요. 근데 저 영상 하고 싶은데 저 한국말 잘 못해요. 잠깐만요. 이거요. 이거.
저 한국말 잘 못해요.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아, 네네, 이거요, 이거. 그리고 혼자 집에 있어서 할 거 없어. 심심해서 요리할 거예요. 무슨 요리하지?
잠깐만요. 이거 요리할 거예요. 핫케이크, 핫케이크 요리할 거예요. 오호. 어떻게 하지? 잠깐만요. 파요. 과 화이트. 아, 이거 여기 우유, 계란, 섞어, 섞어. 아, 이거 요리하면 뭐지? 계란 필요해. 계란 두 개, 계란 두 개, 계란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더 맛있는데? 아, 세 개, 세 개. 집에 우유 없는데? 아, 편의점 가야 돼요. 우유 사야 돼. 지금 편의점 가요. 따다 따다 따. 아, 추워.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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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귀여워. 신발, 신발 귀여워. 아, 너무 추워. 저번에 제 재훈 오빠 아버지 세박 용돈 줬어요. 지금 우유 사요. 아, 뭐지? 맛있는 냄새나. 맛있는 냄새나. 너무나. 잠깐만요. 무슨 우유 하는지 몰라요. 우유 너무 많아. 재훈 오빠 물어봐야 돼. 오빠, 우유 어떤 거?
어.
그 방에 요리하면 어떤 거? 몰라. 너무 많아.
서울 우유. 아, 뭐 서울 없어. 아무거나 사도 돼.
아니, 이거 초콜릿, 초콜릿.
아, 감사합니다. 너 어떤 거 한다고?
아니, 그 집에 빵 요리하면 어떤 요리 사야 돼?
흰 색깔, 흰 색깔. 흰 색깔 우유, 흰색.
이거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김등이 그 옆에 봐봐, 서울우유. 그거.
이거요?
아, 그거.
아, 비싸. 막 와.
<laughs> 귀염둥이 알았어, 그거 사, 그러면.
네, 알겠어요.
아, 쉬어, 집에서 쉬어.
오빠, 이거. 셀라? 셀? 맞아?
그거 다 팔았어.
아, 그래? 알겠어요.
오빠 여의도 갔다가 일 끝나고 전화할게.
네. 조심히 가.
응. 안녕히.
끝나요. 이거 사요. 와. 자, 요리 하겠습니다.
계란 2개. 오케이. 이거 이 우유 비싸네. 베트남의 이 우유 얼마지? 7만 동. 7만 동 똑같은 우유. 역시 한국. <laughs> 한국 다 비싸. 27. 오, 오케이. 맛있네. 우유 많아 어떡해. 응, 아, 몰라. 와. 오. 몰라. 이거. 그치가. 응. 재밌어, 재밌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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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다 했어요. 우와. 오, 와, 너무 잘해. 오, 맛있겠다. 근데 사실 나 이거 안 좋아해요. 이거 재훈 오빠가 나 소시지 먹을 거예요. 찬찬, 나 이거 먹을 거예요. 이거 좋아, 너무 좋아요. TV.
아, 내일부터 더현대 서울 가는 유니폼입니다.
아, 뭐야 이거.
빵빵 위에 빵빵.
너무 어려워.
티는요? 자, 이렇게 모자까지 쓰라고 합니다, 유니폼으로.
오빠 베트남이 한 달에 유명해.
바지도 보여줘야지.
너무 유명해. 이 브랜드.
그래? 그래서 오빠가 이 브랜드 하고 있지.
이 세트 얼마예요?
바지 200만 동.
200만 동 위에.
응. 위에 200만 동.
400만 동 이거?
어.
장난?
싼 거야 이게.
근데 왜 그래? 이거?
뭐가? 아, 일단 짬안 오빠 이제 밥 좀 먹자.
<laughs> 까꿍. 좋아하는 팀.
깔끔. 좋은 아침.
배고파.
개그맨.
<laughs> 옷 뭐야? <laughs> 옷 뭐야?
역시.
와, 오빠 매장. 오토바이도 있어. 신기해. 오토바이 왜 그래? 헌다. 모자도 있어. 장갑도 있어.
다 파는 거야. 오빠도 팔아.
아, 안 돼.
오빠 안 돼?
오빠, 오토바이 타.
오, 오도방구 잘 타는데.
네.
사죠?
이거?
이거 예뻐.
짬안 얼굴 이뻐.
진정. 진정.
재밌게 일해야지.
왜 구멍 많아.
사탕, 시스루, 야해.
<laughs> 역시 지훈 오빠 돼지 음식 많아. 역시 일하는데 음식 너무 많아.
너 오빠 끝나고 맛있는 거 먹을 건데?
뭐?
응?
누구랑?
짬안 좋아하는 거. 짜만이랑 먹지 누구랑 먹어?
응?
짜만이랑 정이랑 먹지 누구랑 먹어?
뭐 맛있는 거 뭐?
응? 야.
맛있는 <laughs>
응? 입에 이거 다 묻혔어? 빵.
맛있는 거 뭐?
어? 맛있는 거 뭐 먹냐고?
응.
짬안 입술. 베트남 갈 때 이런 거 해줘야지.
구멍 많아. 안 돼.
아, 답답해.
오빠 퇴근해요.
응? 기다려. 맛있는 거 뭐 먹을지 생각하고 있으세요.
그치? 오빠 스타일 너무 사랑해. 어디가 어디가?
어?
놀아줘.
키스하러 일로 와.
좋은 아침.
왜 늦게 일어나?
오빠 때문에.
<clears throat> 오빠 때문에 늦게 잤어?
어제 오빠 안 잤어서.
밤에 뭐 했어 그러면?
맞춰봐.
저는 오늘 베트남 갈 거예요. 기분 안 좋아요. 가기 싫어요. 왜냐면 요즘 오빠랑 계속 옆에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했어요. 한국 와서 오빠 가족이랑 눈 너무 많이 놀랐어요. 너무 좋아요. 오빠 가족 맛있는 거 많이 사줬어요. 너무 좋아. 그러니까 베트남 가기 싫어요. 베트남 가서 할머니랑 <laughs> 예제 만들어서 시장 팔고 싫어. <laughs> 너무 더워서. <laughs> 근데 요즘 오빠랑 많이 싸웠어요. 왜냐면 똑같은 나라 아니라서 문화 좀 달라요. 많이 싸웠는데 재훈 오빠랑 <laughs> 성격 너무 좋아서 너무 착해서 저 항상 이겼어요. <laughs> 아, 재훈 오빠 힘들겠다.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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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 오빠 성격 뭐지? 너무 좋아. 왜냐면 저는 화날 때 아무 말도 안 해. 원래 나 성격. 근데 재훈 오빠는 말 너무 많아. 나 싸울 때 계속 오빠 계속 뭐지? 잠깐만요. 싸울 때 오빠 계속 나랑 얘기하고 싶은데 근데 저 말 안 해서 오빠 좀 답답해서 계속 설명해줘. 근데 저는 안 들어서 오빠 힘들겠다. 그리고 지훈 오빠 요즘 바빠서 나 한국 왔어서 영상 많이 안 찍어. 왜냐면 한국에 카메라 안 돼서 어디 가든 카메라 안 돼, 안 돼. 나 찍고 싶은데 근데 한국 사람 저한테 카메라 안 돼요, <laughs> 카메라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 영상 많이 안 해요. 저는 오빠 처음 만났을 때 그때 저는 오빠 좋아하는데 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왜냐면 오빠 몸매 너무 멋있어. 근데 머리 여자 같아서 여기 여자 같아서 조금 신기해. 왜냐면 베트남 남자 그 긴 머리 안 해서. 근데 오빠랑 얘기하고 만나고 오빠 너무 귀여워. 오빠 요지 만나서 저는 요지 좋아요. 귀여워. 근데 좋아하는데 저는 그때 생각, 아, 오빠랑 사귀하면 힘들겠다. 왜냐면 오빠 배드 보이 같아요. 잘 놀아. 열심히 안 해. 사귀하면 저는 힘들겠다. 전 그러니까 그때 연락 많이 안 해요. 저는 그때 잠깐만. 여보세요?
어,
오빠.
어디야?
응?
어디야?
집에 있어요.
집에 있어? 이거 귀여워.
<laughs> 네. 오빠 뭐 하고 있어? 손님 있어요?
지금 박스하고 있어. 빨리 해야지 이따 우리 애기랑 놀지.
아, 잠깐만. 오빠 나 유튜브 하고 있어.
알았어.
<laughs> 네, 유튜브 하고 오빠가 가게 갈 거예요.
사랑해. 알았어요.
네. 그래, 오빠, <laughs> 나 오빠 나쁜 사람 생각했는데 한국 와서 오빠랑 계속 옆에 서서 오빠 일 너무 열심히 해. 일 열심히 하고 가족한테 잘해주고 저도 오빠 저한테 잘해줬어요. 오빠 성격이 너무 착해요. 보통 사람이 조금 달라요. 지금 오빠 가게 갈 거예요. <laughs> 아마 오빠 계속 기다려 있어서 빨리 가야 돼. 아니면 오빠 화내. 무서워. 바이바이. 지금 기차 갈 거예요. 네, 기차 어려워. 이카트에 편의점 샀어요.
저기 오른쪽.
고마워요. Thank you.
네, 네. 지금 저는 집에 먼저 가고 있어요. 오늘 오빠 마지막 행사 하니까 가게 청소해야 돼요.
오늘 드디어 행사가 끝났습니다.
<laughs> 너무
내 사랑 짬안이 원래 오늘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비행기를 미뤘습니다. 제가 2주 더 있다 가라고 했어요.
커.
짬안 여기 보세요. 와우, 이야. 본가이 신가이 아님.
아저씨 좀 잘해. <laughs>
오빠 있으니까 유튜브 재밌지?
네.
응, 오빠 옆에 있으면 카메라 켜.
감자, 감자.
오빠 옆에 없으면 힘들어.
어?
부끄러워.
아니, 눈치 너무 많아서 오빠 앞에서 못해요.
눈치 봐. 오빠 없어서 못해? 오빠 제일 세. 눈치 보지 마. 소시지 오늘 몇 개 먹었어?
아?
핫도그 5개 먹은 다음에 안 먹어.
아니, 오늘 기분 안 좋아서 그냥 아무것도 안 먹었어.
응? 오빠랑 내일 핫도그 5개 먹자.
싫어.
아, 어이없어. 자.
왜 자?
<laughs> 바보. 지금 시장 갑니다. 아, 시장 아니야. 마트, 마트. 아, 눈! 눈. 오빠 오늘 베트남 가면 눈 못 봐. 지금 찜질방 갈 거예요. 아, 배고파.
오, 베트남 사람인데 한국 신호등 지켜. 베트남에서는 신호등 없어서 그냥 가는데. 아, 외국 사람? 아, 트러플. 귀염둥이, 술집 빨리 집에 가자.
싫어, 안 가. 집에 가기 싫어. 놀아.
여러분, 한국 새벽 4시에 어디 가야 돼요? <laughs> 갈 데 없는데. <laughs> 개그맨? 한국 스타일. 모자 뭐야?
응?
모자 뭐야?
응, 보자, 엄마가.
모자 안 먹을 거야?
응.
<laughs> 여기 아침 고요 수목원이야. 좋아?
응.
오빠 애기 때 왔었어, 여기.
궁중전화 박스?
어?
한국 학생 때.
하겠다.
어? 궁중전화 박스?
학생 때 여기 놀러 와.
찍어줘?
이쁘대.
일로 와.
뭐가?
엄마 사진지옥 시작됐어 이제. 재훈이한테 가려졌어. 어, 찍어줘. 하나, 여기 봐. 하나, 둘, 셋.
너무 추워, 여기 봐.
너무 추워? 오빠가 옷 2개 입으라 했어, 안 했어?
아, 어떡해. 너무 춥잖아.
개그맨. 갈까, 그러면?
알로. 알로. 사랑해. 네.
개그맨.
여기 눈 많네, 짬안.
어. 콩콩콩콩.
응? 곰이랑 찍어줘?
콩. 어. 잘 찍어?
야, 너무 잘 찍어, 너무 잘 찍어, 사진.
너무 좋아요.
나 일단 차 마셔. 차 마셔야 돼.
안아줘.
안 하자? 일로 와.
낭만, 낭만.
낭만. <laughs> 이쁘게 나오는데.
예쁘잖아. <laughs>
여기 한국 드라마 촬영 많이 해, 여기서. 옛날 드라마 있잖아.
어.
여기서 많이 하는 거야.
예쁘다. 너무 예뻐.
<laughs> 으아.
유튜브 잘 나와?
유튜브 잘 나오냐고? 갑자기 유튜브 걱정하는 거야? 응, 귀여워.
너무 예쁘지?
그지, 오빠도 그래.
말 그랬다.
발 얼음 됐어? 이 불빛 밑에 이게 흙이 아니라 눈이 쌓여있으니까 훨씬 더 이쁘네요. 짜마처럼. <laughs> 오, 짜만 잘 찍는데. 오, 사진지요. 짜만이 매운 거 좋아한다 해서 <laughs> 제강 닭발 먹으러 왔습니다.
매워요. 근데 맛있어, 맛있어.
여기 차 타.
짠. <laughs> 왜 그래?
<laughs> 카페에 왔습니다, 짜만이랑.